지금 일 층에 내려왔습니다. 바로 수영장이 붙어 있고요. 왼쪽으로는 식당 겸 바입니다. 맥주도 한잔 하실 수 있고요. 담소를 나누실 수도 있습니다. 저쪽 편 밑으로 내려가면 그 단독으로 되어 있는 방가로 룸이 따로 떨어져 있고요. 비치도 오른쪽 저 계단 밑으로 내려갑니다. 자, 이거는 충분히 쉬면서 담소할 수 있는 지금 테라스에 이렇게 내려와 있습니다. 자, 전경 한번 보실까요? 자, 아름다운 야자수 나무를 시작을 해서 맹그로브 나무까지 아주 환상적이고 아름답고 예쁜 그런 전경을 여러분 이 테라스에 앉으시거나 아니면 더 좋게 보시려면은 저처럼 이렇게 서서 이렇게 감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정말 너무나 멋있고 평화로운 그런 전경이 아닐 수 없습니다. 여러분, 서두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꼭 한번 오실 기회가 있으시다면 여행 삼아서 이곳을 한번 찾아와 보시면 여러분 실망하지 않으실 겁니다. 자, 지금 이쪽은 동쪽이고요. 해가 떠오르고 있고요. 여러분이 보시는 이 바다 쪽 전경은 서쪽입니다. 그래서 아침에 일출을 보실 수는 없지만은 아침에 일찍 나오셔서 이 테라스에서 보시면 눈도 부시지 않고 아주 평화롭고 아름다운 그리고 환상적인 풍광을 여러분들 만나실 수 있습니다. 자, 여러분 꼭 한번 와 보시길 권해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